한 40대 된 남자가 70대 노모에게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 드리기 싫다고 투정을 부립니다. 이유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늦잠을 좀 자고 싶기 때문에, 두 번째는 찬양대의 불협화음이 듣기가 거북해서, 세 번째는 장로님의 기도가 너무 길어서. 그러자 이 말을 들은 어머니가 아들에게 그래도 교회 가야지 하면서 교회 가야 되는 세 가지 이유를 말하는, 첫 번째는 예배는 사람을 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고 가는 것이다. 두 번째는 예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기 때문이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네가 그 교회의 담임 목사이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의 백성의 권리이자 의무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그 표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야곱의 가족은 70명이 애굽에 내려갔는데 430년 만에 200만 이상 되는 큰 민족을 이루었던 것입니다. 히브리 백성들이 바로의 압제 아래 있을 때에 하나님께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모세를 이들에게 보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마침내 애굽으로 내려가서 바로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첫 마디가 무엇인가 하면 오늘 제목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 백성을 보내라. 여러분, 모세는 바로에게 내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억압하고 탄압하는 이 일을 중단하고 이들에게 자유와 해방을 주십시오라고 이런 정치적인 메시지를 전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오늘 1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오네요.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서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또 3절에는 내 백성을 보내라. 사흘 광야로 사흘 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 하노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바로에게 내 백성을 보내라는 이유는 단순한 히브리 민족의 자유와 해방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예배를 드리라. 430년 동안 잃어버렸던 그 예배를 회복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 백성들에게 출애굽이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그들이 430년 동안 빼앗겼던 자유와 해방을 회복하는 것 이전에 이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회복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히브리 백성들의 자유와 해방, 이것보다 더 중요한 관심사는 그들을 통해서 예배 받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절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으로 하여금 찬송 듣기를, 찬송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3장 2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함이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는 광야에서 예배하는 것만이 자기 민족의 미래와 운명을 바꿀 것이라고 생각을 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시급한 일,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드려지는 이 예배가 매주 한 번씩 습관적으로 드려지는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복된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참된 예배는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 우리의 운명을 바꾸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면 오늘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 그래서 광야에서 절기를 지킬 것이라고 말씀하는데 참된 예배란 과연 어떤 예배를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첫 번째로는 광야에서 예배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시죠. 광야에서 예배하라. 오늘 예배하는 장소를 오늘 1절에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3절에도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모세는 바로에게 어디로 백성들을 보내어서 제사를 드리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까? 그 장소가 바로 광야라는 곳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 애굽은 세계 최고의 문화를 자랑하는 곳이었습니다. 이 애굽에는 각종 신들과 우상들이 즐비했던 곳입니다. 이 우상이 가득 차 있는 이 애굽의 한복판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를 원치 아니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광야로 가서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광야는 인적이 드문 곳입니다. 광야는 삭막한 곳입니다. 광야는 빈들입니다. 그러나 이 광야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데 가장 적합한 곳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광야는 히브리어로 미드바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으로부터라고 하는 전치사입니다. 그리고 다바르라고 하는 것은 말씀이라는 명사입니다. 이 두 단어가 합쳐서 미드바르라고 하는 것은 광야라는 것입니다. 광야라는 곳은 하나님 말씀을 듣기에 적합한 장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들어서신 위대한 사람들은 모두 다 광야를 거쳤습니다. 모세도 거쳤고 엘리야도 거쳤고 세례 요한도 거쳤고 예수님도 이 광야를 거쳤습니다. 이 광야를 거치는 동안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전파했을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3장 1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여러분, 세례 요한은 광야의 고독과 침묵 속에서 외로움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은 고독과 침묵 속에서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삶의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움 속에서, 광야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침묵의 은총이란 글에서 침묵은 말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꼭 필요한 말을 하나님께로부터 듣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30년 동안 빈들에 있었습니다. 그는 30년 동안 말하지 않는 침묵이 아니라 말하기 위한 침묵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3장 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 아들 요한에게 임하니라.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이 빈들에 있는 세례 요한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외로운 광야 속에 있을 때에 그 광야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에 가장 적합한 환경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의 큰 집 형님이 이규현 목사님이지요. 호주의 유학 시절에 시드니 새순교회라고 하는 교회를 개척했더랬습니다. 제가 안식일을 맞이하여서 호주에 가서 형님 집에 7일 동안 머물렀습니다.
그곳에서 형님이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곳에 유학을 와서 친구 하나 없고 친척 하나 없고 아는 사람 하나 없고 만나서 같이 밥 먹을 사람도 없고 너무너무 외롭고 너무너무 고독해서 오로지 하나님 말씀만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만 파고 팠다는 겁니다. 그런데 외로워서 하나님 말씀만 집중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셨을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호주 전역에서 사람들이 몰려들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몇 년 만에 호주에서 가장 큰 교회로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을 하나님께서 주시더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외롭고 힘들고 고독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가장 듣기 좋은 환경인 것입니다. 지금 힘이 드십니까? 외롭습니까? 고통스럽습니까? 여러분, 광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을 때에 우리가 힘든 상황에서도 고독한 환경 속에서도 거기에 참 기쁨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그곳이 골방이든 교회든 기도원이든 사무실이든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의 광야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하는 이 자리, 여러분이 앉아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광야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예배가 축제 예배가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축제의 예배가 되게 하라. 여러분, 오늘 1절을, 5장 1절을 보시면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따라서 하실까요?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이 절기라는 히브리 단어는 하가그라고 하는 것은 동그란 원 안에서 춤을 추다, 축제를 즐기다 라는 그런 원어적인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축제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스라엘에는 3대 절기가 있는데 유월절과 오순절과 장막절입니다.
이들은 절기 때에 다 함께 모여서 춤을 추고 노래하고 그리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절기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과거 지향적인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지난 과거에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감사하며 축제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미래 지향적인 것입니다. 지난 과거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함께 해주실 것을 믿으면서 감사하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금번에 8.15 광복절을 맞이하면서 우리나라는 지난 세월 36년 동안 일제강점기에 얼마나 많은 억압과 착취를 당했습니까? 그래서 80년 만에 광복이라는 해방을 맞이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올해 80주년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지키는 유월절은 430년 동안 애굽의 바로의 억압 아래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유와 해방을 얻은 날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 날 모든 백성들은 다 모여서 7일 동안 모여서 먹고 마시고 춤추고 기뻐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해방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감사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축제인 것입니다. 따라서 하시죠. 예배는 축제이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너무나도 어둡습니다. 한국교회는 전통적으로 예배 시간에 엄숙과 경건을 강조하다 보니까 예배의 분위기가 장례식 분위기와 같습니다. 아멘하는 사람도 적고요. 찬양할 때 기뻐서 박수치는 사람도 없고요. 여러분의 얼굴 표정은 너무 굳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를 째려보면서 여러분, 우리는 주일이라 부르는 주일은 주님이 부활하신 날을 요약해서 주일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토요일인데 왜 우리가 토요일 날 예배하지 않고 주일날 모여서 예배하느냐? 주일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기 때문에 그 부활의 기쁨과 감격 때문에 초대교회 때부터 주일날 모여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드려지는 주일 예배는 축제의 예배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윗이 성에 있을 때에 법궤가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 법궤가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에 다윗이 너무 기뻐가지고 덩실덩실 덩실덩실 춤을 추지 않습니까? 근데 춤을 추는데 바지가 막 내려오는 것입니다. 자기 저고리가 바지가 내려오는 줄도 모르고 너무너무 기뻐서 하나님 앞에서 춤을 췄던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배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드리는 예배에 기쁨이 있습니까? 감사가 있습니까? 즐거움이 있습니까? 감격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에는 기쁨과 감격과 감사와 찬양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00편 1절과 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할렐루야. 기쁨으로 찬양하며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며 그 앞에 나아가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149편 3절 말씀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춤을 추며 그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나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그야말로 축제 예배입니까? 아니면 장례식 같은 어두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오늘 부활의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오늘도 기쁨과 감사와 찬양으로 축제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예배의 방해를 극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배의 방해를 극복하라. 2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모세의 말을 듣고, 아니 여호와가 누군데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 그래서 여호와를 믿는 히브리 백성들을 나는 보내지 않겠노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바로는 이 히브리 백성들에게 더 힘든 중한 노동을 시켰던 것입니다. 오늘 7절에 보니까 백성들에게 벽돌을 굽을 짚을 주지 아니하고 너희들 스스로 짚을 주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 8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오네요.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이 백성들이 너무 게을러 가지고 하는 일도 없고 게으르니까 하나님께 제사 드리자고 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더 많은 일을, 노동을 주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9절에 보니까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 모세가 바로에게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하나님 앞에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라는 이 하나님 말씀을 일컬어서 거짓말이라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게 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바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하는 것을 철저히 방해하고 그리고 고통을 주었던 것입니다. 이 바로는 오늘날 사단을 상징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사단 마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온갖 핍박과 유혹과 장애물들을 우리 앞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부산의 전도사 시절 때에 권사님 한 분이 신앙생활하는 남편으로부터 엄청난 핍박을 받았습니다. 교회 가는 것을 너무너무 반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일날 교회만 갔다 오면 야구방망이를 가지고 온몸을 두들겨 때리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담뱃불을 가지고 몸을 막 지져대는 것입니다. 새벽 기도를 갔다 오면 남편이 그냥 들어오지 못하도록 문을 잠가버리는 것입니다. 그 추운 겨울에 벌벌벌 떠면서 아침을 보낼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권사님은 새벽마다 나와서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남편 구원받게 해달라고, 예수 믿게 해달라고 눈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권사님의 기도를 들으셔서 나중에 이 남편이 예수 믿고 그 교회의 장로가 되었고, 그리고 그 아들이 지금 우리 교단의 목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직장에서, 사회생활에서 왕따를 당하고 집단 따돌림을 당하고 손해를 볼 때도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우리 집안에는 종교가 두 개 있으면 안 된다. 제사를 드려야 돼. 너희들 때문에 제사를 못 드리지 않나. 자녀들을 핍박하는 부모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핍박과 고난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 참고 견디고 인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나를 붙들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셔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주일 성수, 온전한 예배를 드리게 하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 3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오네요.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가 만일 예배하는 것을 막으면 하나님이 치신다는 것입니다.
예배해야 되는 자들이 예배하는 자리에 없을 때에 하나님이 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휴가철에 많은 사람들이 익사사고, 차량사고로 다치고 돌아가시는 분이 많은 것을 보지 않습니까? 요즘 같은 이런 불변 무더위 속에 사람들이 휴일이 되고 주일이 되면 예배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오늘은 어디로 놀러 갈까, 동해로, 바닷가로, 강으로 이렇게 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야, 주일날 예배 안 드리고 가도 되나 불안불안하고 염려가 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 번, 두 번, 세 번 가다 보면 나중에는 무덤덤 무감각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자꾸 자꾸 반복되면 오늘 여기에 있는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함이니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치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반복된 주일 성수를 어기고 반복된 예배를 빠질 때에 하나님 우리의 신앙을 세우고 믿음을 세우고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어느 순간에 어떤 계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큰 어려움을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따라서 하시죠. 우리가 주일을 지키면 주일이 우리를 지킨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을 잘 지킬 때에 주일이 나중에 예배 드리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3절에 보니까 광야에서 제사를 드리되 이 광야가 사흘 길쯤 가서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하시오. 사흘 길쯤 가서. 여러분, 사흘 길을 그 무더운 더위에 힘들게 걸어서 그곳까지 가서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수고와 희생이 동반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8장 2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시작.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굳이 3일 동안 걸어서 수고롭게 광야에서 예배드릴 필요가 있느냐? 이곳에서 편리하게 쉽게 간단하게 여기서 예배를 드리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이 우리에게 하는 말은 뭡니까? 편리하게 편리하게 예배 드리라. 쉽게 쉽게 예배 드리라. 굳이 교회까지 갈 필요는 있느냐? 집에서 영상으로 인터넷으로 서울의 대형교회 유명한 목사님 설교 듣고 그렇게 예배를 드리면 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편리를 추구하는 그 신앙 때문에 교회가 무너지고 우리의 신앙이 무너지고 우리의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몸이 아프거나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현장에 와서, 직교에 와서 사흘 길을 걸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배에는 수고와 희생이 동반이 되는 것입니다. 힘들어도 어려워도 우리의 시간을 드리고 우리의 물질을 드리고 우리의 몸을 희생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왜 가인이 사울이 실패하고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습니까? 그것은 예배의 중요성을 모르고 자기 편리대로 자기 마음대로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버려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은 예배의 중요성을 알았기에 그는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았더라, 제단을 쌓았더라, 제단을 쌓았더라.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조상이 되고 그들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거 아닙니까? 따라서 하시오. 예배는 축복의 통로이다. 여러분, 진정 하나님 앞에 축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 앞에 예배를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후에 드리는 목장 예배는 예배가 아닙니까? 소그룹 예배인 것입니다. 이것을 소중한 예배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그 시간에도 자기 편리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갈 곳, 자기 할 일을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 소그룹 목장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거기에 우선순위를 두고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와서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 찬양하며 그리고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73편 23, 28절 말씀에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4장 8절 말씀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습니까? 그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복된 시간, 가장 축복된 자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시간이요 예배하는 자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려놓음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용규 몽골 선교사가 몽골에서 일의 교회라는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주일날 예배 시간에 한 자매가 헐떡거리면서 달려옵니다. 잃어버린 소를 찾느라 들판을 헤매다가 예배 시간이 되어져서 소를 찾는 것을 다 내려놓고 땀을 뻘뻘 흘리며 달려온 것입니다. 소를 찾았어요? 찾았어요? 라고 물었더니 못 찾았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얘기를 들은 선교사님은 예배 시간 내내 자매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자매가 눈에 보이는 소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예배를 선택했습니다. 이 자매의 믿음의 결단이 부끄럽지 않게 해 주옵소서. 자매가 소를 다시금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배가 끝나는 그 시간 밖에서 매 하고 소 울음소리가 들려오더라는 겁니다. 잃었던 소가 집으로 가지 않고 예배당으로 오게 된 것이지요. 소가 아니라 예배를 선택한 이 자매에게 하나님은 예배의 기쁨과 감격도 주시고 잃어버렸던 소도 되찾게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지키면 나중에 예배가 우리의 모든 잃어버린 것들을 되찾게 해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430년 동안 바로에게 억압받았던 백성들에게, 그래서 자유와 해방을 외쳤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광야에 가서 예배를 드리라, 제사를 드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살아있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광야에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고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가 축제가 되게 하십시오. 예배 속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사단의 세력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주님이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물리쳐 주셔서 기쁨과 감격 속에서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영광 돌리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